야, 되게 엄청 오래됐다, 야. 위에서부터. 아, 씨발, 다 해주셨네. 여기 여러분들 재밌는 이야기 해줄까요? 여기 심야괴담에서 어떤 사연을 올렸는데, 뭐 2층 노부부, 할머니하고 할아버지가 여기에서 돌아가셨는데, 네, 여기까지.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여러분들 모르겠습니다. 와. 이게 여러분들 옛날에 시골에 가면 여러분들 많이 있었어요. 저는 여러분들 서울 사람이나 이런 이불 안 썼습니다. 저는 여러분들 요즘 나오는 극세사 이불, 뭐 카모시어 있잖아요. 여러분들 요즘 그 뭐냐 겨울 코트에 적용되는 그런 거 있습니다. 귀하게 자랐거든요. 굉장히. 네, 근데 저는 <laughs> 3층에서 여러분들 제가 의심 가는 게 방이 뭐냐면 저는 이쪽 뭔가가 나오지 않을까 여러분들 조심스럽게 예상하라. 이 방. 야, 잠깐만, 여기. 아이고, 연예인 안 울리죠? 안 울리죠? 야, 이게 아무리 이상이 없네. 오! 씨. 아니, 좀 방송 끝나고 보내야지. 씨. 와, 또 놀래라.
야, 뭐 어떻게 푸땅 갈 수 있지? 번호는, 야, 번호가 없어. 뭐냐, 이거?
어?
뭐지, 이거? 아, 야, 고무장갑이 이렇게 될 수 있구나. 이게 고무장갑이 고무장갑. 와, 야, 고무장갑, 고무장갑. 야, 고무장갑이 녹아버렸네. 풀기름이 든다냐. 여기 형님 다 여자 물건밖에 없어요. 화장품이나 그런 거 다. 이 건물이 일반 건물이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 형님, 이 터를 누르려고 이 건물을 세운 것 같은데, 이 터가 건물을 삼켜본 것 같아요, 형님. 여기 보면, 이 터를 형님 누르려고 건물을 세웠는데, 이 터를 못 누른 것 같은데.